네, 안녕하세요. NURGIGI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줄넘기 1000개 하기입니다. 제가 생방송 도중에 피고스님이랑 별풍선을 걸고 피파를 했는데 아쉽게 졌어요. 그때 벌칙이 뭐였냐면은 줄넘기 1000개를 해서 인증 영상을 올려달라. 오케이, 피케 침투. 후후후후, 피케야 한번 부딪혀라. 이체르비, 코케, 코케, 이체르비.
오. 오.
와!
와, 줄넘기 당첨이다.
까르디. 아, 오.
오, 오. 뚫렸다, 뚫렸다. 이거 못 넣으면 망한다.
나이스 페널티킥! 이거 레반도프스키 골각이다.
뭐합니까?
어디로 찰지 맞춰보세요. 어디로 찰지 맞춰보세요.
오른쪽.
<laughs> 나이스.
이제 마지막 거의 역습이 진행된다.
냐?
오!
오! 옵사이드를 버티는 건가 하다가 기컨 간다. 이거는 쑥 내려가라.
아!
그래서 제가 앞부분의 피파 영상을 보셨으면 좀 아쉽게 졌다는 걸 알 수 있을 텐데 지금 1000개 곧바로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줄넘기 1000개를 해봤는데요. 굉장히 힘들고 못할 줄 알았는데 성공을 했어요, 어떻게든. 그리고 다음번에는 꼭 피파를 완벽하게 이겨서 줄넘기를 벌칙이 아닌 컨텐츠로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고 싶은 게임이나 뭐 그런 게 있으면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 시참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